안녕하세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매물은 인천 서구 원창동 창고 임대입니다. 1층 임대면적 976제곱미터 295평, 2층 사무실 314제곱미터 95평입니다. 1층 창고는 층고 10m 공간과 6m 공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대형차 작업이 가능하며 창고 인근에 편의시설이 많습니다. 본창고에서 남청라 IC까지 4.7km 구분 소유됩니다. 층고 6m 공간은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